안녕하세요. 종합반 소개 3탄 진행하겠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8월 달에 2차 종합반 소개 설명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1탄과 2탄은 저번 주와 저저번 주에 진행을 했고, 해당 영상들 변리사스쿨 홈페이지하고 유튜브에 전부 올라와 있습니다. 혹시 1, 2탄 보셨어요? 네. 오늘 3탄에 못 오신 분들 마찬가지로 3탄 영상도 변리사스쿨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매주마다 주제가 다릅니다. 오늘은 2차 공부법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론 강의는 2차 기본 강의, 판례 심화 강의, 탑10 및 최신 판례 정리 강의로 구성을 합니다. 2차 기본 강의는 9월 달에 개강을 하고요. 여기서는 조문, 학설, 판례를 정리를 해드리는데, 조문에 대해서 1차 시험 끝나고 나서 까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제가 무수히 많은 상담을 해보니까 절차 쪽 파트 3 주체기관 서면 정리했던 것들, 그거를 많이 까먹으셨더라고요. 까먹은 조문에 대해서 리마인드 해드립니다. 교재는 2차 기본서 나오고요. 곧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학설은 1차 때 배우지 않습니다. 1차 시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배우지 않았던 학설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학설이라는 게 대학교 교수님의 의견을 학설이라고 합니다만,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릴 건데 대한민국에 있는 교수님들 견해가 많이 없어요. 우리가 배우는 학설은 대부분 일본에서 건너온 학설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 중에 상당수는 구시대적, 그러니까 현 시대와 맞지 않은 현행법과 현행 판례에 맞지 않은 학설들이 많고요. 시험 문제 나올 만한 학설들을 소수만 간추렸습니다. 그것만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2차 기본 강의나 아니면 제 사례제 핸드북에 집어넣지 않은 학설들은 절대 공부하지 마세요. 그게 학설도 아니고요. 정체불명의 내용이니까요. 1차 때 배우지 않은 학설 소개해 드릴 거고요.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것들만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기괴한 학설들은 학설이 아니에요. 그거는 절대 공부하면 안 됩니다. 다음 판례. 판례도 조문하고 비슷하게 1차 시험 끝나고 나서 까먹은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거를 리마인드 해드릴 겁니다. 이때 답안지용으로 정리를 좀 해드립니다. 교재는 기본서로 진행을 합니다. 판례 심화 강의는 판례에 대해서 소개하는 건데, 기본 강의의 가장 큰 골자는 1차 시험 끝나고 나서 까먹은 걸 리마인드 한답니다. 판례 심화 강의 와서는 판례에 대해 심층적으로 소개를 해요. 기본 강의에서는 우리 1차 때 했던 판례 밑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있었다를 다시 리마인드 하는 거고, 판례 심화 강의에서는 최근 기출문제 추세가 판례의 사안을 그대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소재가 좀 자극적인데 민사소송법 깜빵, 최영도 박사님이 정확하게 적중한 거, 상표법 생리대, 다소 민감한 부분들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이유가 최신 판례의 사안을 그대로 출제하는 경향 때문에 그래요. 판례, 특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기출문제 해설 강의도 올려놨습니다만 저희 제약 분야 아픽사반하고 다파글리플로진하고 선택발명 사안들, 그게 비단 선택발명만이 아니고요. 제가 1차 때도 말씀드렸는데 그거 아직도 손해배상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특허권 침해금지 청구 소송 또는 침해금지 가처분과 이쪽 무효심판, 권한, 이 two track 간의 그 제도의 운영, 그게 나왔거든요. 그게 판례상 그대로라고요. 저희 제약 분야. 심지어 다파는 제가 대리인이었다고 했습니다. 심판. 근데 해당 내용을 1차 판례에서는 자세하게 할 수가 없어요. 시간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1차에서는 사안이 출제되지도 않기 때문에 제가 밑줄 위주로 이해를 시켜드리죠. 그 다음에 기본 강의도 마찬가지예요. 기본 강의는 1차 때 했던 거 까먹은 걸 리마인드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여기서 심층적으로 말씀드릴, 여기서 제가 담당했던 사건들이 또 많다 보니까 저희 제약 분야 사건들이 시험 문제 많이 나와서 사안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이 2차 기본 강의하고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복습 개념으로 2차 답안 연습을 실시할 겁니다. 오늘 선택 발명을 배우면 선택 발명 문제를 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를 복습하고 오시면 다음 시간에 제가 답안지 해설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슬슬 답안 작성에 시동 거는 거죠. 2차 기본 강의에서는 까먹은 내용 정리만 할 거고요. 여기서는 판례 심층적으로 전달 플러스 복습용으로는 답안 슬슬 시동 걸 겁니다. 교재는 판례노트 핸드북, 판례노트 핸드북은 판례노트 판례하고 똑같습니다만 그걸 더 2차용에 맞게 목차화했고요. 내용을 조금 압축해놨습니다. 그 무슨 판례 문구를 바꿨다는 건 아니고요. 2차에 필요할 정도로 조금 더 압축해서 나중에 들고 다니면서 외우기 좋게 해놨습니다. 조금 더 훨씬 더 얇습니다. 판례노트보다. 그 다음에 보충 프린트는 복습용으로 2차 답안 연습하는 것들 드릴 겁니다. 탑10은 6월에 개강합니다. 순서가 기본 강의 9월에 개강하고 판례 심화 강의 10월에 개강하고 그 다음에 11월에 사례 강의 개강하고 이 6월은 내년 6월 얘기하는 겁니다. 2차 시험 들어가기 전에. 특허법학회라고 유일한 학회가 있습니다. 특허법 관련해서 거기서 진행하는 최신 탑10 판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보충 프린트로 드립니다. 해당 보충 프린트는 변리사스쿨 자료실로 다 있어요. 지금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동안에 특허법학회에서 진행했던 세미나 자료도 제가 다 올려놨거든요. 그건 안 보셔도 됩니다. 근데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하시고, 저 인마이제이 독서실 가면은 거기서 나눠준 책자로도 올라가 있으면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탑10만 정리하지 않고 최신 판례 같이 정리해드립니다. 이 최신 판례는 올해도 그렇고 작년도 그랬는데 매년 한 문제 이상 기출에 적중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최신 판례 그러니까 한 문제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신 판례는 이게 내년에 하는 수업입니다. 내년 것만이 아니고요. 23년 것까지, 그러니까 2년치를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핵심 판례는 2차 답안지용으로도 정리해드릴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 같은 경우는 선택발명이 굉장히 중요했었거든요. 아픽사반 사건과 다파글리플로진 사건이 결론이 달랐습니다. 하나는 선택발명 유효였고요. 하나는 무효가 됐었습니다. 그런 중요한 것들은 답안지용으로까지도 정리해드립니다. 그 외에 우리가 많이 봤던 판례들은 충실하게 답안 연습을 했기 때문에 내용 정리만 해드릴 거고요. 교재는 보충 프린트로 진행하고 해당 자료는 전부 자료실에 업로드 할 겁니다. 과거 자료들도 보시고 싶으면 지금 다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최신 판례 정리는 다시 강조하지만 매년 한 문제 이상 기출을 적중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그랬고요. 작년도 그랬고요. 기출 적중도는 제가 또 다 올려놨습니다. 올해 문제도 전 문제 적중했다는 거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 여기까지 이런 강의. 1차 때 까먹었던